한방적중 적중 내역입니다. 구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피에스지 대 마르세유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을 많이 찾을 수 있었다. 우가르테가 돌아오자 니스 전에서 속절없이 밀렸던 중원이 안정감을 찾았고 우측에서도 공이 돌기 시작하면서 상대의 삼백을 쉽게 공략한 것, 중앙에서 압박 강도가 좋아지니 상대가 중원을 삭제하고 공격을 단조롭게 할 수밖에 없던 것은 덤, 노구의 활약 이외에는 나름대로 팀의 컬러가 잡히고 있는 상황이다. 일단 일정상 금요일 새벽에 경기를 치른 마르세유가 체력적으로 불리한 상황이다. 수비를 할 때 체력적으로 부담이 더 크다는 것을 감안하면 점유율을 잡고 몰아칠 피에스지의 공세를 막아내는 것에 후반에는 부담을 느낄 수 있을 듯. 마르세유의 전반적인 공격 성적이 리그 십이 위로 좋지 못한데 유럽 대회에서는 날아다니고 있는 오바메양이 리그에서는 골을 하나도 넣지 못하고 있는 것이 크다. 피에스지의 승리를 예상하는 매치다. 지난 경기에서 우가르테 복귀로 상대 공격을 단순하게 함과 동시에 우측과 좌측의 밸런스도 맞는 모습, 마르세유가 이틀의 휴식을 덜 치러 체력적으로도 불리한 상황이기도 하다. 다만 아직 피에스지도 노 점 구 자리에서의 활용도는 다소 미진한 편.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요일 볼로냐 대 나폴리 시작하겠습니다. 올 시즌 톱자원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꽤 고전하고 있으나 볼로냐가 가진 저력을 무시하기는 어렵다는 평가가 중론이다. 여전히 코어 중원 라인의 견고함은 상당한 편이고 특히 지난 시즌 홈에서 상위권 팀들을 제법 잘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팀. 나폴리가 생각보다는 약점이 많은 상황이고 주전들의 체력적인 안배도 안 되어 있을 확률도 높다. 올 시즌 루디 가르시아 감독의 평가는 최악, 특히 김민재가 떠났다고는 하지만 수비가 매우 불안해졌다는 것이 중론. 이 때문에 지난 경기에서도 골을 허용하면서 주전들의 체력 안배를 할 타이밍을 놓쳐버렸다. 문제는 루디 가르시아 감독이 고질적인 약점은 플랜비를 세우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점으로 이 불안한 체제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다. 공격적인 전력이나 전반적인 평가는 나폴리 우세지만 승무패는 추천할 수 있는 옵션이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 일단 나폴리의 수비 문제는 지난 시즌과 비교하면 많이 떨어진 상황, 생각보다 주중경기 여파가 클 수 있고 볼로냐도 홈에서 지난 시즌 상위권 팀을 상당히 잘 잡아냈던 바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토리노 대 에이에스 로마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세 골을 넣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 기세가 오래가지는 않을 듯하다. 일단 중원의 핵심인 일리치의 이탈이 치명적으로 중앙에서 공을 전진시켜줄 수 있는 선수 대신 수비 원툴인 리네티가 주전으로 들어가야 할 판. 토리노가 중앙에서 공이 안 돌면 공격이 뻥축구가 되는 경우가 잦다는 점을 반드시 생각해야 할 것. 지난 경기에서는 까다로운 세리프 원정에서 이 마이너스 일로 승리를 기록, 한 명이 퇴장당하기는 했지만 구십 분에 당한 퇴장이라 승부에 큰 영향은 없었다. 가장 고무적인 것은 디발라를 선발로 쓰지 않고도 승리를 거두었고 디발라가 들어간 다음 사 분 만에 루카쿠의 골이 나오는 등 루카쿠와 다빌라의 호흡이 둘이서 삼 골을 넣었던 엠폴리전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을 기대해볼 수 있다는 점. 로마의 근소 우위를 점치는 매치다. 일단 루카쿠 마이너스 디발라 조합이 생각보다는 빠르게 호흡을 맞추고 있는 모습. 중원에서 공을 굴려줄 선수가 부재한 토리노 입장에서는 뻥축에 매달려야 할 수도 있다. 물론 토리노의 코어 단단함과 로마의 셰리프 주중경기 원정 리스크를 걱정한다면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프랑크푸르트 대 프라이부르크 시작하겠습니다. 원정에서 매우 약한 에버딘을 이 마이너스 일로 겨우 이긴 팀의 득점력을 신뢰해야 할까? 주중 마이너스 주발 경기가 모두 홈이라서 일정상의 유리함이 있다고는 하지만 프라이부르크의 엄청나게 공세적인 플레이가 부담스러운 것은 사실. 강한 압박으로 대량 실점을 억제하고는 있지만 한 경기를 제외하면 실점은 꼬박꼬박 나오고 있는 판이다. 경합 상황에서 상당한 이점을 가지고 있고 지난 경기에서 만난 올림피아코스를 상대로 우위를 점했던 것도 여기에 기인하는 편. 이 덕분에 경기가 잘 안 풀려도 세트피스로 재미를 쏠쏠이 보는 편이기도 하다. 물론 일정과 이동 거리라는 면에서 불리하기는 하지만 어차피 라인을 끌어올리고 수비적인 리스크는 지는 팀이다. 공격력만 살아나면 상관없다는 마인드일 것. 프라이부르크가 이길 수도 있는 경기라고 본다. 일단 프랑크푸르트가 지난 시즌에 비해서 득점력이 많이 떨어진 것이 사실. 프라이부르크의 수비적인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프라이부르크가 실점을 감수하고 피치를 올릴 상황이라는 생각은 할 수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요일 에이티 마드리드 대 레알 마드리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즈만과 모라타 등 공격진의 폼이 만족스럽지 않은 상황에서 지난 경기에서는 바리오스와 악셀 비첼의 몸 상태도 좋지 않아 운영이 매우 어려웠다. 코케와 노마가 진작에 이탈한 가운데 레알 마드리드와의 중원 싸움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해 보이는 것이 사실. 그나마 지난 경기에서 육탄방어로 운영의 어려움에도 실점을 최소화하는 무브는 좋았다. 벨링엄 정도를 제외하면 공격수 중에서 믿을만한 선수는 호셀루뿐. 그러나 호셀루는 조커로 나왔을 때 더 빛을 보는 자원이라고 해야 옳을 것이다. 그나마 지난 경기에서 발베르데, 크로스가 선발에서 빠지는 등 풍부한 미드필더진을 필두로 아틀레티코와의 중앙 싸움에서는 우세한 흐름을 가지고 갈 것으로 예상할 수는 있을 것이다. 적어도 신승 양상은 만들 수 있는 전력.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진 상황을 생각해야 하는 매치인데 그래도 아틀레티코의 공격과 중원에서 불안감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점을 생각해야 할 듯. 풍부한 중원 자원들을 바탕으로 레알 마드리드가 전반적인 주도권을 잡고 신승 양상을 만들 만한 시나리오는 쓸 수 있을 것으로 본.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